이분은 복부 관리 들어가실 거예요. 평소에 소화불량도 좀 있으시고 배도 좀 냉하셔가지고요. 저희 같이 오늘 복부 셀에너자이징 기계 들어가는데요. 순환도 잘 해드리고 또 슬리밍까지 같이 진열되면서 우리 여자분들의 또 로망 잘록한 허리 라인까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좀 더 깊게 집요하게 에너지를 좀 전달시킬 텐데, 이분 지금 배를 만져보니까 숙변도 좀 있으시고요. 그래서 림프 순환을 같이 순환시키면서 지방을 녹여서 F처리를 해보겠어요. 테크닉적으로 보시면 그냥 기계 의존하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살짝 살짝 장요근이랑 그리고 외복사근, 내복사근, 이렇게 흉곽까지도 싹 하시다 보면 전체적인 밸런스와 함께 근육의 이완 그리고 라인이 쭉 살아서 나오실 거예요. 자, 혹시 조금 불편하시면 숨을 천천히 후 하고 내뱉으시면 됩니다. 본인이 갖고 있는 근육이나 피부의 탄성에 맞춰서 케어를 하기 때문에 우리 시술 후에 멍이 든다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이 셀에너자이징 케어 장점이 림프 순환을 굉장히 잘해줘요. 그래서 어떨 때는 마사지 잘못 받고 나면 받고 나가지고 오히려 좀 붓는 느낌이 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건 전혀 그런 게 없죠. 림프 순환과 함께 케어가 진행되기 때문에 훨씬 낫어요. 자, 복부 횡격막 이완부터 천천히 쑥 들어가시죠. 불편하시면 숨을 천천히 내쉬시고요. 네, 잘하고 계세요. 자, 횡격막부터 충분히 이완이 돼야지 우리 복근까지도 이완이 잘 돼서 라인이라든지 이런 데 잘 잡혀요. 그리고 횡격막이 잘 이완이 돼 있으셔야지 우리 부교감신경에 대한 호흡에 대해서도 굉장히 좋아지세요. 장기들도 근육이라서 컨디션이 안 좋거나 이러시면은 얘네들도 뭉쳐요. 응? 그래서 소화가 안 되고 변비가 생기고 심리적인 요인으로서도 그렇게 되는데, 얘네들도 똑같이 마사지 케어를 해주다 보면 인위적으로 운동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장기들도 이완이 되면서 서서히 자기 스스로 이제 운동하는 거를 깨우쳐지죠. 자, 장요근 마사지 쉽지는 않지만 장요근 마사지를 해주시면 상하체 근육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자들 생식기에도 이 골반 강 안에 생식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조금은 불편하고 또 이게 기본적으로 이완이 돼 있지 않으면 장요근 만지실 때 좀 어렵거나 고통이 아프실 수 있으세요. 네, 이렇게 살살. 예뻐진다, 예뻐진다.